안녕하세요. 보배드림 차량 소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X5 차량입니다. 16년식 4만 킬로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telescopic과 열선 핸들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오디오 리모컨, paddle shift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1,208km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전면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 차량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